물 마실 시간 잠깐 마시고 봅시다. 질문들이 되게 많이 올라오는데 이거는 보다가 해줄게요. 왜냐면 우리 회사 열심히 일하시는 회사 직원분들이 준비한 다음 코너가 있거든요. <laughs> 자, 다음 코너는 라디오에서 했었던 건데 웃지마. <laughs> 왜 웃고 있어 다들. 이 공간에 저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앞에서 우리 스태프분들이 지켜보고 계세요. <laughs> 같이 웃고 계시기도 하고. 다음 코너가 속삭이는 바른이래요. ASMR로 바른이 대사해주기. 속삭이는 바른이 ASMR로 바른이 <laughs> 대사해주기. 속삭이는 바른이. 이게 약간 시리즈로 만들려는 것 같은데요. 약간 우리 이제 있는 우리 누나들이 시리즈로 만들려는 것 같은데, 속삭이는 바른이. 이거에 대해서 잠깐 전에 얘기를 해드리자면, 내가 러시아에서 돌아온 날이었을 거예요. 내가 많이 피곤했나봐. 나도 그 영상을 보고 깜짝 놀랐어. 왜 그랬을까? <laughs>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얘기하면 부끄러울 것 같으니까. 어쨌든 거기서 속삭이는 걸 내가 했나봐. 내가 했겠지. 그러니까 이게 써있겠지? 속삭이는 바른이 대사를 해달래. 근데 뭔가 바른이 대사를 하면 스포일러라 그러지. 뭔가 뭐 선공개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뭔가 스포일러성이 강하니 댓글 읽어주는 걸로 속삭이는 걸로 해주는 걸로 합시다. 어때요? 타당하죠? 그래서 아 그래 맞아. 속삭이는 아메리카노 알았어? 그냥 속삭이는 대로 하면 되겠죠? 아 이거 굉장히 민망하네. 자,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이런 건가? 댓글 하나 썼으니까 댓글 하나 읽어볼게요. 놀래라.
인공지능처럼. <laughs> 뭐 이런 건가? 웃지 마! 웃지 말라고! <laughs> 진짜. 이런 것 같아. 근데 민망하네요. 자, 상당히 민망한데. 아, 이게 그거 알아요? 라디오로 할 때랑 이걸 할 때랑 굉장히 많이 부끄럽네요, 이게. 아, 부끄러워라. 참 이게. 그래, 이렇게 해놓고 하자. 아, 그래. 아, 왜 이렇게 현명하지 못했지? <laughs> 피곤해서 그런가? 현명하지 못했어. 이렇게 하고 하면 되겠네. 아, 그래. 이렇게 속삭이면 되잖아. 생각을 못했네. 네가 얘기하는 거야, 그치? 알겠지? 얘가 얘기하는 거예요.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. 아, 이게 맞아요. 얘 이름 브라운이었죠. 그러면 그거 먼저 써있는 대로 합시다. 브라운 저리가. 브라운 눈치 없. <laughs> 브라운 눈치 없어. 브라운 눈치 없어. 브라운 눈치 없어. 근데 눈치 있어. 잘하고 있어. 브라운 관련된 얘기만 하고 있네요.